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K-Dash입니다. 마블 퓨처파이트 이번 영상은 샤론 로저스의 새로운 유니폼 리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다들 아시다시피 이번 샤론의 유니폼이 폭딜캐로 나와서 과연 어떤 느낌일지 한번 이번 영상에서 같이 알아보도록 해봅시다. 자, 그러면은 세팅을 해놓고요. 자, 먼저 잠재로 개방이 되어 있네요. 한번 해볼까요? 불굴의 의지라고 써져 있네요. 아무튼 자, 그러면은 샤론은 오랜만에 하는 리뷰이니만큼 소개 먼저 읽어보도록 해볼게요. 배경, 세계 2차 대전이 끝날 때까지 캡틴 아메리카가 뭐 평행 우주에서 뭐 페기 카터랑 승리하는 걸 도왔고 결혼을 해서 뭐 어쩌고저쩌고 하다가 한국에 와서 샤론이 여기서 한국에서 태어났다가 캡틴 아메리카는 뭐 잘 살고 은퇴하고 샤론이 캡틴 아메리카로 이어받아서 이렇게 지구를 지키고 있다, 이러한 뭐 내용이네요. 아무튼 뭐 이렇고요. 자, 획득 장소는 상점에서 획득할 수 있다고 이렇게 나와 있는데 생체 데이터 선택권 캐릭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다음으로 상세 정보 보여드리면은 능력의 에너지 공격력, 그리고 슈퍼빌런 타입에게 피해량 4% 상승, 이렇게 영웅심 붙어 있고요. 그리고 나머지 수치 이렇게 맞춰 놨습니다. 보면은 이렇게 해놨고요. 그리고 영웅 장비 보면은 이렇게, 그리고 나름 예전에 샤론 로저스가 얼베 캐릭터라서 얘를 또 나름 힘줘서 맞춰놨는데 예전 뭐 그대로 해놨는데 보니까 막 신화랑 이렇게 전설이랑 해놨더라고요. 아무튼 이렇게 그냥 세팅 그대로 해놨고요. 에너지 공격이랑 얼백, 말씀드린 것처럼 얼백해라서 치명치피 이런 식으로 뭐 맞춰놨었고, 자, 그리고 아이에스오는 얘를 풀각으로 해놨었는데 예전에는 제가 카드에 쿨감이 모자라서 매눈으로 맞춰놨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바꾸느라 이걸 오버드라이브로 치환을 해놨는데 요거를 바꾼 게 색칠은 안 돼 있어서 뭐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특수장비도 얘는 예전에 그러니까 씨티피가 없던 시절에 해놨던 거라 가지고 지금 대가 180% 치명타율 이렇게 특장을 맞춰놨는데 근데 여기서 뭐 격동 여부는 없어가지고 그냥 요거로 진행을 했어요. 요것도 뭐 <laughs> 충분히 또 높은 수치죠. 아무튼 그렇고요. 자, 스킬 보면은 캐릭터 활용 팁에 유니폼을 착용하면 얻는 신규 스킬 모아찌르기 5번 스킬이네요. 기절 3초에 치명타율 25% 상승, 그러니까 레벨 6까지 올렸을 때 이렇게 되어 있고, 스킬이 끝난 후에도 지속적인 타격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선봉장 스킬의 선봉장이 3번이죠. 3번이네요. 자, 요 3번 스킬이 예전에는 용포라고 지금 보시면은 요 스타라이트 아머도 용포라고 돼 있죠. 처음에 나왔을 때도 용포라고 이렇게 이름이 되어 있었는데 이번에 유니폼이 바뀌면서 선봉장으로 이름이 바뀌었네요. 그러니까 요 옵션이 처음에 용포라고 이름이 나오면서 요 뒤로 나오는 요 옵션들은 그냥 무조건 다 용포라고, 그러니까 편의상 부르는데, 요 용포라는 이름이 생소하신 분들은 이 샤론이 원조다, 그래서 요 옵션들을 용포라고 부른다라고 한다라는 거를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선봉장 스킬을 누적 피해량 비례 데미지 증가 효과로 피해량을 누적한 후 모아찌르기, 포격창 스킬 순으로 연결하는 것이 좋습니다 라고 돼 있는데, 그러니까 이게 3번, 5번, 4번, 그러니까 예전 샤론 로저스의 스킬 트리는 뭐 이번 유니폼으로도 동일합니다. 근데 요 스킬 트리가 대감 맞추기가 쉽지 않아서. 자, 아무튼 또한 전설적인 수호자 스킬, 전설적인 수호자, 이번에 나온 ultimate 스킬이네요. Ultimate 스킬. 자, 요 스킬 사용 시에 누적 피해량 증가, 누적 피해량 비례 데미지 증가 효과와 누적 피해량을 곧바로 채울 수 있기 때문에 선봉장 스킬 사용 후 전설적인 수호자 스킬로 연계하는 것이 좋습니다. 아무튼 샤론이 이번에 티어 3가 올라갔죠. 그래서 요 티어 3는 나중에 제가 올리거나 하면 리뷰를 할 생각이고, 뭐 언제 올릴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요거를 그냥 잠깐 읽고 넘어가면은 모든 팀원 영웅, 뭐 피해 면역 1초, 뭐 피해 감소 1초 이렇게 되어 있고, 치명타 피해율 상승, 피해량 110% 상승, 관통, 그리고 뭐 중전 증가시킨다, 방어력 무시 뭐 이렇게 되어 있는데 뭐 어마무시하게 뭐 붙어 있습니다. 요것도 3T 스킬이. 자, 그렇고 요거 리더 스킬은 피격 시 뭐 에너지 실드 생성 이렇게 되어 있고, 티어 2 패시브부터 다시 좀 훑어보면은 스킬 피해량 상승에다가 에너지 물리 피해 감소 이렇게 붙어 있고, 그리고 방패 울림, 충격과 공포, <laughs> 선봉장, 피해 면역 5초에다가 뭐 누적 데미지 뭐 이렇게 붙어 있고요. 강화는 방어력 무시에다가 슈퍼 아머에다가 모든 방어력 30% 상승, 그리고 포격창, 그리고 모아찌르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기절 3초에 치명타율 상승 이렇게 붙어 있는데, 그리고 유니폼에서 이번 유니폼 효과 뭐 있는지 좀 보면은 받은 모든 피해량 감소에다가 공격 시 다단히트 피해량 10% 상승 이렇게 붙어 있고요. 말씀드렸다시피 변경된 스킬 5개, 그냥 스킬은 싹 다 바뀌었는데 기존 샤론의 메커니즘하고 똑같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 스킬이 어떤 식으로 바뀌었는지 한번 미리 보기로 확인해 보도록 해봅시다. 자, 일단은 평타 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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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밤. 그냥 뭐 근접 공격이네요. 자, 1번. 그러니까 예전에도 방패 던지기는 똑같았는데 그냥 이렇게 탕탕탕탕 적들한테 이렇게 가는 그런 식으로 그런 식의 메커니즘이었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그냥 일직선으로 던지면서 그대로 유지가 되는 그런 식으로 바뀌었네요. 자, 그리고 2번 스킬, 요것도 역시나 예전 스킬이 이런 식으로 점프하면서 논타겟 이런 느낌이었는데 이펙트만 조금 바뀐 것 같아요. 이펙트는 진짜 멋있게 바뀌었다. 밤, 밤. 근데 여기까지 볼 새는 없이 다른 스킬로 캔슬하게 되는 그런 스킬이죠. 아무튼 그렇고, 자, 3번 스킬 밤 모았다가 이런 식으로 모았다가 탕. 근데 요것도 역시나 캔슬하게 되는 그런 스킬이고요. 자, 4번 스킬. 이게 샤론의 주력 딜링 스킬인데요. 근데 요게 맞추기가 또 쉽지가 않아가지고. 자, 아무튼 그렇고 5번 스킬 요것도 기절 3초와 동시에 치명타율 25% 상승이라는 거 하고 방 이렇게 남아있죠. 남아있죠. 아, 그리고 요 티어 3 스킬 뭐 이번에 리뷰할 건 아니지만 한번 나온 김에 한번 써보면 <clears throat> 이번 유니폼으로 함께 나온 티어 3 스킬. 아, 이펙트 작살나죠. 샤론 티어 3 스킬 설명란에 피해 면역이 1초가 붙어있는데 1초 가지고 무슨 코빼기에 붙이나 싶었는데 이런 식으로 구를 형성하네요. 그러니까 티어 3 스킬을 끝나고 나면 이런 식으로 구를 형성하는데 여기 안에 있을 때 그냥 피해 면역인 거야. 와스프처럼. 오, 이런 느낌이었네요. 아무튼 다시 돌아와서 스킬 로테이션 설명드리면은 3번 먼저 쓰고요. 5번으로 캔슬하고 요거 나가는 것까지 확인한 후에 다시 이렇게 해서 확인하고 한 후에 바로 이런 식으로, 요게 기존의 샤론 스킬 트리였어요. 여기서 제가 추가하고자 하는 건 뭐냐면은 3번 쓰고 바로 5번 캔슬하고 1번 쓰고 4번 이런 식으로 빰 이렇게. 그러니까 요거를 다 중첩했을 때 샤론 딜이 진짜 어마어마하거든요. 근데 요게 맞추기가 쉽지 않은 게 뭐냐면은 일단 3번에서 5번까지 여기까지 여기서 이제 대갑을 터질 가능성이 많다는 거고, 그리고 1번 요거를 넣고 여기서 또 다단히트가 들어가고 여기서 또 이제 다단히트가 들어가니까 요 4번까지 가는 중간 단계에서 이게 대갑이 터질 가능성이 굉장히 농후해서 샤론이 요 그 뭐라 그러냐, 딜 넣기가 생각보다, 그러니까 정확히는 대감 맞추기라고 해야겠죠. 대감 맞추기가 생각보다 그렇게 쉬운 캐릭터가 아니다. 그러니까 극딜, 그 폭딜 게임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이번 유니폼이 나는 이러한 메커니즘을 좀 고쳐서 나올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여전히 이 메커니즘을 버리지 못하고 비슷하게 나와버려서 좀 그런데, 아무튼 스킬 로테이션은 3번 캔슬, 5번 딱 이거 봐주고 1번 4번 해서 요렇게가 베스트라는 거. 그리고 끝나고 이렇게 한번 이렇게 해서 대갑해서 끝나고 내려왔을 때 1번 다시 넣어주고 2번 이렇게 해주고 하면은 3번 쿨 타임이 돌아와 있거든요. 1초 정도 남거나 아니면은 바로 돌아와 있거나 그런데, 요거는 2번 점프 뛰는 타이밍을, 점프 뛰는 타이밍을 조절해주면서 조절을 하시거나 그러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요 타이밍을 잡는 게 쉽지가 않아가지고 샤론이 폭딜 게임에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샤론이 안정성으로 유지하려면은 이렇게 운영을 할 수는 있는데, 샤론을 이렇게 쓸 거면은 차라리 다른 캐들 좋은 캐릭터들 많거든요. 그래서 샤론의 극딜을 좀 맛보고자 운영하고자 한다면은 참 요런 게 아쉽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자, 그러면 스토리 자사 한번 돌아볼게요. 13-6 가보겠습니다. 근데 샤론이 대감 맞추기 어려운 캐릭터도 맞고 사실인데, 그러니까 요 유니폼 자체의 딜이 워낙 세가지고 그런 거 안 맞춰줘도, 야 이거 뭐 죽을라 그러는데? 폭딜이 나오는 건 맞아요. 근데 지금 보시다시피 <laughs> 안정성이 그렇게 뭐 좋은 캐릭터는 아니죠. 그리고 AI도 그렇게 뭐 좋은 편은 아니다. 용포부터 쓰는 게 아니니까 3번 스킬부터 쓰는 게 아니라 다른 스킬을 써버리네. 그 보스에서 그냥 살짝 그냥 맞고 그냥 죽어버리네요. 자, 13-5 가볼게요. 아, 이거 못 깨나요? 애매한데? 아, 이거, 와, 이거를 못 깨버리네요. <laughs> 와, 당황스럽네. 와, <laughs> 설마 설마 했는데 13-4 가겠습니다. 아, 그래도 최근 나온 유니폼들 중에서 성능이 좀 안 좋다고 평가했던 것들도 자사 13-5는 그래도 깼었거든요? 근데 샤론이 AI가 3번만 좀 우선순위로 썼었더라도 이렇진 않았을 것 같은데, 진짜 3번, AI가 3번을 진짜 죽어라고 안 쓰네요. 참나 진짜. 야, 이거, 와, 이거를 못 돌았어? 참나. 와, 이것도 못 돌았어? 와, 진짜 다른 의미로 놀랄 로짜라 진짜. 와, 대단하네 진짜. 이게 무적을 주면은 그래도 13-6은 아니더라도 5는 돌았을 것 같은데, 샤론은 솔직히 특장이 무적이 그렇게 의미가 없어서, 아무튼 13-4를 요 정도로 못 깬 거면은 3은 깨겠죠. 3은 깼을 것 같아. 아무튼 자사는 요 정도로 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얼라이언스 배틀 가볼게요. 얼라이언스 배틀은 얘가 유일하게 활약할 수 있는 데가 조건 없으면 여기뿐이라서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를 통해서 대충 정량적 수치로 샤론이 딜이 어느 정도 되는지를 확인해 볼 수 있는 곳이기도 하고요. 자, 다음으로 월드보스 잡아볼게요. 오늘의 보스가 또 타노스이기도 하고, 샤론이 물리랑 에너지 공격이 혼합되어 있는 복합 공격 캐릭이라서 타노스가 딱 적당한 것 같네요. 자, 타노스는 시헐크 리더에다가 콜슨 버프 붙여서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트라이크는 이렇게 갈게요.
아, 오, 야. 와, 타임 프리징 걸렸으면은, 와, 진짜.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요거를 맞아보, 아이고, 씨. 아, 이거 뭐 어떻게, 아, 반응도 못하겠어. 아, 패턴 알고 있는데도 반응을 못하겠어. 아, 미치겠다, 진짜. 안 돼. 아, 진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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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아니지. 그렇지. 아, 이거를 진짜. 그래도 페이지 넘어가기 전까지는 그래도 꾸역꾸역 갑니다. 꾸역꾸역 가네요. 꾸역꾸역. 아. 아, 짜, 어, 으, 으. 아, 씨, 진짜. 다시, 다시, 제발. 회복약 좀 주세요. 회복약 좀요. 회복약 좀 주세요. 베놈님. 베놈님. 어, 야, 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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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어짜! 태그, 오케이. 태그 타이밍. 아이고! 아, 태그 좋았어. 태그 좋았어. 우. 오케이. 패턴 넘어왔고요. 아, 여기까지 좋은데. 아, 여기까지 괜찮아. 여기까지 괜찮아. Cosmic Drop만 없으면 될 것 같은데. 아, 오케이. 오케이. 태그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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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그했어. 태그했어, 태그했어. 아, 뜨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흐짜! 으. 아, 진짜 미치겠네. 아, Cosmic Drop. 괜찮아, 피해. 피하면 돼. 피하면 돼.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근데 시간이 없네. 아, 이거를, 그러니까 대감만 좀 잘 맞춰서 하면은 딜이 충분하다고 생각은 하거든요. 근데 월드보스 같이 애들이 그냥 방방 뛰고 막 그러는데 대갑을 맞추기가 쉽지가 않고, 거기서 뭐 대갑 맞춘다고 뭐 깝쳐봤자, 그러니까 안정성이, 대갑 맞추려고 깝치면 오히려 또 안정성이 떨어져서 죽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진짜 컨트롤이 극도로 어려워지는데, 그러니까 지금 월드보스 테스트로 더더욱 확실해진 거는 딜이 상향된 거는 정말 확실한데, 그 안정성이나 유틸성 면에 있어서는 기존 샤론의 메커니즘을 수정하지, 그러니까 개선하지 못한 그런 진짜 반쪽짜리 유니폼이라고 저는 평을 하고 싶어요.
자, 샤론 20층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뭐 얘는 이전 유니폼 때도 25층 이상은 충분히 했던 애라서 뭐 끝났네요. 20층은 뭐 문제가 아닌 걸로. 오케이. 자, 25층 가봅시다. 아, 이게 관통이 없어버리니까 저거를. 오케이. 그래도 무난하게, 무난까지 아닌데? 약간 애매한데? 잠깐. 와, 씨. 자, 27층 가보겠습니다. 가보죠. 샤론이 관통이 없긴 한데 얘가 또 물리랑 에너지 복합딜이라서 그리고 기본적으로 폭딜 애들은 그렇게 막 상관이 없더라고요. 일단은 사타나 죽였고 헬스톰 죽였고. 오케이. 아이고, 요놈 뭐라. 오케이. 그러니까 관통은 없어도 기본적으로 그러니까 물리랑 복합딜이 섞여 있어서, 그리고 폭딜, 기본적으로 샤론이 폭딜이기 때문에 27층 정도는 그래도 대충은 깨는 걸로. <laughs> 여기서 더 가면은 29층을 못 가기 때문에 여기서 끊도록 할게요. 29층에서 다시 한번 써보도록 해보죠. 자, 29층 털어봅시다. 역시 한번 에너지 면역이 샤론 딜을 방해하는 게 많이 컸네요. 29층이 훨씬 뭐 쉽게 클리어가 되는 거. 뭐 대가 뭐 이런 거 없이 그냥 무적이었어도 쉽게 깼을 것 같아요. 이거 보니까. 자, 어쨌든 뭐 29층까지 섀도우랜드는 뭐 완파. 자, 다음으로 거대보스 레이드 돌아볼게요. 이것도 팀원에 따라서 달라질 수는 있는데 감안하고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어우, 야. 피해주고.
아, 저 캡틴이 딜 엄청 다 해보려고 그러는 것 같은데. 피해주고. 그렇지. 아, 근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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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일단 피 채워주고요. 아, 근데 내가 1등인데? 캡틴이 딜을 했다고 생각했는데 내가 1등이야. 아하. 이건 피 좀 채워야겠어요. 이거 좀 피 좀 채워야겠다. 안 돼, 안 돼. 샤론이 안정성이 떨어져서 안 돼, 안 돼. 아, 죽었어. 아니, 이게 뭐야, 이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이거 안 돼. 야, 이거 뭐야, 이거. 아하, 결국 이거 뭐 혼자 남은, 이거 뭐야. 아, 이거 뭐야, 이거. 야, 이거, 아. 굉장히 힘든데요, 이거? 아, 이거 딜이고 나발이고, 이거. 이거 깨지도 못할 것 같은데, 이거? 아, 이거, 아! <laughs> 아, 힘들어, 힘들어. 힘들어. 아. 샤론이 진짜 안정성이 너무 <laughs> 진짜. 아, 그래서 나름 그렇게 대가보다는 안정성을 조금 위주로 하라고 해봤거든요. 아, 근데 힘드네. 근데 지금까지 지금 캡틴 3T랑 이렇게 콜슨이랑 이렇게 데리고 오신 분인데, 이분보다 딜을 많이 했네요, 지금까지는. 이렇게 남아있는데, 어차피 테스트였으니까 요 정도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 타임라인 돌아와 볼게요. 근데 타임라인이 요즘 <laughs> 대전 오피캐들 너무 강력해서 샤론이 비빌 때가 있을지 모르겠는데 일단 한번 붙어보겠습니다. 일단은 아, 이거 이거 뭐, 아, 이거 비빌 데가 없어. 이거 100% 질 게 뻔한데, 이거. 아니, PV 컨텐츠에서도 안정성이 별로인 게 다 들통이 났는데, 대전 콘텐츠에서는 더 털릴 거란 말이야. 힘드네요. 그리고 결정적으로 내가 대전, 아니, 그러니까 샤론 자체가 대전캐가 아니라서 대전 세팅을 안 해놓은 것도 있는데, 이거 뭐 털리죠? 그냥 털려버리죠. 아, 이거 뭐 더 볼 필요가 있나 싶은데, 와스프랑 다시 한번 붙어보겠습니다. 와스프랑 붙어보고, 아니, 그냥 마지막으로 와스프랑 붙는 게 나은 것 같아. 요거 마지막으로 하고 마칠게요. 말씀드렸다시피 샤론이 대전캐는 아니라서, 뭐 한때 대전캐였던 때가 있긴 한데, 와, <laughs> 아니, 아, 근데 와스프 털어버리는데? 그냥 딜로 그냥 우겨 넣어서 그냥 한 대 톡 했는데 와스프 그냥 지나가다가 죽은 그런 느낌으로 털었어. 오호호. 아, 그러면은 지금 엔젤이랑 다시 한번 붙어볼게요. 엔젤 70이네. 아니? 야, 아니, 뭐야 이거. 뭐야? 어허. 데드풀한테는 뭐 스트라이프 지금 강화가 조금 덜 돼 보이는 요 덱이 있는데 요거 한번 가볼게요. 그리고 샤론이 결정적으로 AI가 좋아 보이는 게 아니라 AI도 안 좋네요. 그냥 써보니까. 아무튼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샤론 로저스 이번 유니폼 다크스타 아머 리뷰를 해봤는데요. 써보니까 이번 유니폼으로 얼베 영상 보셨다시피 이 저번 유니폼에 비해서 거의 뭐 2배 이상, 2.5배, 3배 거의 뭐 딜량은 어마어마하게 상승했다는 거를 보여주고 있고요. 요약해서 얘기하면은 샤론 로저스가 예전에 폭딜캐였지만 그동안 업데이트가 되면서 밀린 게 사실이긴 한데 이번 유니폼으로 그 폭딜캐의 명성을 되찾았다. 하지만 이 스킬 메커니즘, 그러니까 극딜 넣기 어려운 스킬 메커니즘, 그리고 안정성의 부재로 쓰기가 좀 어려운 캐릭터가 된 거는 맞는 것 같다 라는 게 제 의견이네요. 여튼 아직 기대감은 남아있는 캐릭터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영상은 캡틴 아메리카 샤론 로저스 다크스타 아머 유니폼 리뷰를 해봤고요. 지금까지 K-Dash였습니다.